오늘의 본문은 하박국 1장 6절입니다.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사실 오늘 본문은 하박국 1장 5절에서 11절입니다. 그러나 오늘 대표적인 말씀 6절만 읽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 말씀의 제목은 더 악한 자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했죠. 어찌하여야 합니까? 어느 때까지 하나님 이 악한 자들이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두고 보실 겁니까? 라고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했습니다. 오늘 이 5절에서 11절 말씀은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오늘 이 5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마침내 침묵을 깨고 하박국 선지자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라. 너희고 놀라고 놀랄지어다. 내가 너희 생전에 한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이 응답은 하박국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충격적인 계시였습니다. 그 내용은 바로 악한 유다를 징계하기 위해서 더욱 사납고 악한 민족인 갈대아 사람, 즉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했다는 이 이야기였습니다. 다시 얘기하면은 악을 심판하기 위해서 더 악한 바벨론을 사용해서 그 악을 징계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박국에게는 이거는 너무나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보십시오. 우리가 악한데 더 악한 사람을 먼저 심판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당연한 이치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악하지만 나보다 훨씬 더 악한 저 사람도 있으면은 저 더 악한 사람을 먼저 심판하는 게 하나님의 섭리처럼 그게 바른 순서가 아닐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러나 하나님이 사용하는 방법은 우리의 악함 때문에 더 악한 자들을 사용해서 우리에게 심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는 이렇게 얘기했죠. 왜 하나님 저 사람이 더 나쁜데 저 사람을 저 사람 저 민족을 먼저 심판하셔야지 왜 우리를 먼저 심판하십니까? 라고 우리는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식과 우리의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어떤 강력한 힘까지도 하나님은 자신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6절에 하나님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여기서 내가 일으켰다라는 말은 이 흥망성쇠, 이 한 나라의 바벨론의 흥망성쇠가 우연이나 지정적인 이 힘의 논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강하게 만들어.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강하게 만들었느냐? 하나님의 공의를 심판하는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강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옳다, 틀리다, 잘됐다, 잘못됐다, 그들이 더 악한 것이 내 생각과 내 이치와 내 것에 내 상식에 맞지 않다라고 해서 하나님 잘못되었어요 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사용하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하심의 방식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그냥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서 9장 20절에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구에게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냐 말하겠느냐. 그래서 지음받은 물건이 하나님 왜 나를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까? 왜 하나님 이렇게밖에 못 만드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반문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바벨론을 들어서 더 악한 자를 멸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를 심판하시고 우리에게 더 큰 어려움을 주십니까? 라고 우리는 하나님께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방식이고 하나님의 통치의 방식입니다. 오늘날 한국에도 보면은 동일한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보면은 더 큰 악을 저지른 자들이 이렇게 마구잡이 이 한국 이 국민들을 더 괴롭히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 가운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신가, 우리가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지 하나님을 원망하고만 있어서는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은 힘을 자신의 신으로, 자신의 힘만 믿는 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박국의 두 번째 의문은 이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유다가 죄 때문에 벌을 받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잔인하고 오만한 바벨론을 벌을 면할 수 있습니까? 저들을 어떻게 믿고 신뢰할 수 있습니까? 이 의문에 대한 해답은 11절에 있습니다. 바로 11절 보면 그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은 자신들의 이 성리한 것에 도취되어서 이렇게 자기 힘만 믿는 그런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왕을 멸시하고 성읍을 비웃고 자신의 힘, 그 군사력, 그리고 정복할 수 있는 능력, 그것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바벨론에 가지고 있는 큰 죄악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힘을 도리어 하나님께 대적하는 우상으로 만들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유다를 멸망시키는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잔인함과 교만에 대해서는 결코 눈 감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큰 위로와 동시에 강한 경고가 됩니다. 위로는 무엇입니까? 아무리 세상에 불의한 것이, 아무리 악이 강해 보여도 그 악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이 바벨론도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결코 하나님께서 그 불의를 눈 감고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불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또한 경고, 우리에게 경고가 되는 것은 우리 자신도 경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보다 내 힘, 내 파워, 내 능력을 더 의지하고 그것이 우리의 신이 되었을 때 우리가 그것을 오직 신뢰하고, 오늘은 무엇이 있습니까? 자신의 그 돈을 신뢰하고 자신의 파워, 자신의 지위를 신뢰하고, 이렇게 하나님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파워와 능력과 그것을 더 신뢰하고 의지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16장 18절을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해 주고 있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교만하고 거만한 자는 반드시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우리가 생각에 맞지 않더라도 그것은 옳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더 큰 악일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도구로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생각에 더 큰 것들을 악하고 순서대로 우리를 벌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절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자들을 먼저 심판할지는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경고로 항상 우리는 깨어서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벨론도 결국 멸망하지 않은, 그들의 자신의 힘과 능력이 자신의 신, 그들 그것만 믿었기 때문에 멸망했습니다. 그들도. 이것이 우리에게 위로도 되고 또다시 우리에게 큰 경고도 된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보다 더 큰 악까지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하나님을 의심치 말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악을 심판하기 위해서 더 큰 악도 사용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의가 우리의 의로 이 세상을 심판하지 않도록, 그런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한번 축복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이다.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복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